Hola, buenas.
Hola, buenas. 안녕하세요. 저희는 고딕지구에 있는 추러스 맛집 츄레리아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저희 뒤로 여기 줄 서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가 바로 츄레리아 가게 들어가려고 모두 외국인들이 서 있어요. 사실 츄레리아가 한국인들을 상대로 더 유명한 줄 알았는데 오늘 와보니까 외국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엄청나게 많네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도착한 시간이 츄레리아 문 닫기 몇 분 전이거든요. 근데도 아직도 줄이 저렇게 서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저기 줄에 가가지고 츄레리아 추러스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런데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저희도 줄을 서서 기다려봅시다. 저희가 어제 못 왔죠? 다시 왔습니다.
어제 시도했다가 대실패를 했죠.
꼭 시간표를 잘 알고 오시길 바랄게요.
수요일에는 쉬고요. 2시까지 하는 날도 있고 1시 반까지만 하고 쉬는 때도 있고 시간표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그냥 일반 추러스를 사볼게요. Con azúcar?
Sí, claro. Mucho, mucho azúcar.
츄레리아는 여기 only cash밖에 안 돼요. 근데 많이 사봤자 10유로가 넘기가 어렵죠.
그쵸?
뭐 한 가족 10명 있지 않는 이상. 저는 제일 조그만 거 100g짜리 살 건데 100g짜리 1.3유로고요. 사고 나서 얼마 정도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초콜릿은 안 먹을 건데 이유는 별로 맛없거든요.
초콜릿이 약간 물 탄 것 같아요.
맞아. 오늘은 쭈러스만 여기서 먹어보겠습니다.
설탕 꼭 뿌려 먹기. 초콜릿이랑 추러스는 3.2유로입니다. 초콜릿 한 잔이 2유로네요.
비싸요. 그냥 그런데 또 비싸요.
과자도 팔아요. 여기서 직접 만든, 직접 튀긴 감자튀김, 과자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문합니다.
Hola, buenas. ¿Me das churros de solo 100 gramos? ¿Cuánto? Solo 100 gramos. 100 gramos? Sí, sí.
Dios.
Sí.
Sí, por favor.
Gracias.
나왔습니다.
Adiós.
Adiós.
냄새가 좋습니다.
따뜻해요?
조금 따뜻해요. 설탕을 뿌려달라 그래서 여기 설탕 뿌려줬어요.
설탕 꼭 뿌려 먹는 걸로 합시다.
설탕을 뿌려 먹는 거랑 안 뿌려 먹는 거랑 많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그럼 이제 몇 개나 들었는지 볼까요? 진이 하나, 둘, 셋, 넷.
ASMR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잘 들려?
맛있다.
츄러스는 우리가 먹은 거 이렇게 조그만한 링이 6개 들어있어요. 한 1,600원, 700원에 6개. 역시 츄러스는 맛있습니다.
한국 분들이 진짜 많네요.
이렇게 해서 진이와 아나가 츄레리아에 또 와봤고요. 이제 또 다음 여정을 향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adiós!
Adiós.
저희가 먹다가 추러스를 맛있게 먹는 꿀팁을 갑자기 찾아냈어요. 갑자기 찾아낸 꿀팁이 뭐냐면 이렇게 추러스 맨 처음에 담을 때 설탕을 뿌려주시거든요. 그럼 그 설탕이 다 여기 밑에 내려가 있어서 추러스에 별로 안 묻어요. 그래서 그럴 땐 여기 봉다에 이렇게 잡고 막고 shake shake 이렇게 흔들고 딱 열면은 설탕이 다 묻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러스 맛있게 먹는 꿀팁까지 안녕.
예.